금년, 작년 말, 뭐 하나 터지는 꼴을 보면 위태롭다 이러지. 요새 반도체가 조금 뭐 팔려서 좀 이익이 났다 어쨌다 해서 자기가 서 있는 위치가 어딘지도 모르면서 그저 자만에 빠져 있다.
지금의 산업 구조를 자동차, 반도체, 철강, 자동차만 하면 안 된다. 자동차, 반도체, 철강, 중화학 이거를 탄탄하게 안 해놓으면 97년, 8년에 경제 회복 절대 안 된다. 지금 제2, 3저 앵보 때문에 지금 반짝하는 거야. 지금 이 경기가 중국의 부음이 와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반짝하지. 97년, 8년 가서 또 기본적인 경쟁력이 안 돼가지고 또 경기도 뭐다 할 때는 그죠?